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아멘. 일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과 논쟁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논쟁한다는 말은 고발한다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책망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실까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기 때문입니다. 인애와 진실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편의 말씀을 잘 알고 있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인자와 진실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있죠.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성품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와 진실, 다른 말로 인애와 진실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밝히신 당신의 성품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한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입니다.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성품이 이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인애와 진실을 쫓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먼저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셨는지 알아야 그 성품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셨는지, 당신의 백성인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지 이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리가 만무하죠. 그래서 그들이 행한 것은 이 절의 말씀처럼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었고, 거기에다가 포악스러워서 피가 피를 부르는 악순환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죄들은 십계명을 연상하게 하죠. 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예, 모두 십계명에 나온 죄들입니다. 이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죠. 이런 죄들은 하나님의 성품이 용납하지 못하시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이것을 꼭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이 하나님의 마음인 십계명을 모를 리 없을 텐데 그들은 이 계명들을 다 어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성품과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걷고 있었죠.
하나님이 이러한 계명을 지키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번성하며 잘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죠. 십계명을 주신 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의 질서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속에서 가장 잘 살아가는 길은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품을 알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욕망만을 위해 살아갔으니 복된 삶을 살 수 없는 것은 당연하겠죠. 삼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우리나라에도 신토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몸과 땅은 하나라고요. 창세기는 보다 넓게 말씀하고 있죠. 사람이 의롭게 살면 땅도 복을 받고 사람이 불의하게 살면 땅도 저주를 받는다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땅이 함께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낸 것입니다. 이 장에서 이미 이 원리에 대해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하늘에 응답하시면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백성들에게 응답한다고요. 반대로 하나님이 자연에 응답하지 않으시면 자연은 좋은 것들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땅도 거기에 사는 사람들도 짐승들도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까지도 좋은 것을 낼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백성들이 이렇게 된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것일까요? 사 절에 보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고 오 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밤에 넘어진다고 했죠. 이 말씀은 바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그 역할을 잘 하지 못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진실과 인애라서 그 성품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고, 그 성품의 표현은 십계명을 지키고 살아야 한다고 백성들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백성들에게 없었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육 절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어떤 지식을 말하는 것일까요? 일 절에 말씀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진실하시고 인애가 풍성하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품을 따라 살라고 주신 율법에 대한 지식입니다. 그 지식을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이 가르치지 않고 백성들은 그 지식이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며 살 수 없는 것이고요. 그런데 나만 복받지 못하고 사는 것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또 아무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녀들도 똑같이 복을 누리고 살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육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부모는 자녀들을 잘 양육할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모가 줄 수 있는 것은 의식주만이 아니죠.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 돌아가는 원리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유태인들은 자녀들에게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준다고 하죠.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이 세상의 원리가 무엇인가요? 앞서 말씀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당신의 성품에 따라 이 세상이 돌아가게 하셨으니 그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복받는 길이라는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이 있죠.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은 이 원리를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부모들은 어떤가요? 돈의 노예가 되어서 돈을 쫓아가라고, 성공을 쫓아가라고, 풍요를 쫓아가라고, 신앙은 나중에 가지라고, 세상의 원리를 먼저 배우라고 그렇게 채근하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그들이 잘 되었나요? 호세아 선지자가 살던 시대, 이 시대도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로 물질적으로는 매우 번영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얼마 남지 않았죠. 패망이 곧 그들 앞에 다가옵니다. 삼십 년도 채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죠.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바알을 따랐습니다. 다산의 신, 풍요의 신이라고 말하는 바알을 따랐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풍요를 쫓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때였죠. 악인의 번성은 한때입니다. 욕망을 이루는 것도 한때입니다. 오래 갈 수 없고 영원히 갈 수 없습니다. 왜요? 그것이 세상의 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칠 절은 그 분명한 결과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오히려 풍요가 그들에게 욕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살아가는 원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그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성품을 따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알고 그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늘에 응답하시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우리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 복을 얻고 잘 살아가도록 양육해야 할 책임이 누구에게 있나요? 바로 부모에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제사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누가 제사장인가요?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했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예, 우리 모두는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분의 성품에 대해 가르치고 그 성품에 따라 살아가도록 가르치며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들이 해야 할 일이죠. 우리가 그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잊어버린 바 되어 사는 삶은 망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는 없죠. 우리는 지금이라도 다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붙잡아야 합니다. 인애가 많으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알아나가고 배워나가야 합니다. 그 지식이 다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원리에 따라 살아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 응답하시고 하늘은 땅에, 땅은 이 세상 만물에, 그리고 그것들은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삶에 응답되는 이 원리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복을 받는 이 원리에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의 인애하시고 진실하신 성품을 본받아 살고 있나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인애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성품이 드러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욕망과 내 뜻과 세상의 바알과 풍요를 쫓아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진실하게 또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주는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이 원리를 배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이 원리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우리에게 풍성하게 하셔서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번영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